조용히 다가오는 혈압 전조 증상 다섯 가지. 고혈압, 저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 불립니다. 특별한 통증 없이 진행되지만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면 후다닥 알려드립니다. 첫째, 아침에만 심한 두통. 특히 뒤통수 쪽이 뻐근하다면 혈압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갑자기 어지럽거나 눈앞이 빙 도는 증상. 혈압 변동으로 뇌혈류가 흔들릴 때 나타납니다. 셋째, 가슴 두근거림과 불규칙한 맥박. 혈압이 심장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넷째, 시야가 흐려지거나 눈이 잘 안 보이는 현상. 고혈압은 망막 혈관을 약하게 만듭니다. 다섯째, 얼굴이 쉽게 붉어지거나 열감이 오르는 경우 혈관 압력이 높아질 때 자주 보이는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은 피로나 일시적 스트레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된다면 반드시 혈압을 확인해야 합니다. 고혈압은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지기 전에 미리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염분 줄이고 체중 관리하고 매일 삼십 분 걷기. 이 작은 습관이 혈압을 지키는 최고의 약입니다.